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 기물은 강희년제 홍유 화병을 한번 이렇게 가져왔으니까 보세요. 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위에 지름이 어, 오 점 오네요. 이건 내가, 내가 우리 요즘 뭐 홍유 많이 나오잖아요. 막 너무, 어, 많이 나오더라고, 그 기물들이. 근데 이거는 강희년제 진품이 맞습니다. 관지 한번 보세요. 육자 세 명을 썼네요. 강희년, 대천 강희년제라고. 관지도 항상 보면 여기 턱이 있잖아요. 길을 넓다 보면은 이거는 민국 거고 방이고, 요게 그 제대로 된 강의 본 간지입니다. 그리고 보세요, 태토. 그리고 강의 때는 뭐가 되는, 특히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아셔야 할 거는, 아시는 분도 알겠지만은, 강의 때 보면은 이 주둥이 여기가 옹정가하고 옹정거도 틀리고, 옹정거는 좀 짧아요. 이거보다. 강의 때는 좀 이 배규가 좀 넓어요. 옹정거는 짧고, 그리고 건륜거도 짧고, 건륜거는 여기만 있어요. 건륜거는. 그러니까 강의 때 거는 이게 넓은 거로 보시면은 강의 때 거로 맞으니까 우리 저 시청자분들, 매니아분들이나 그것도 한번 참고적으로 그거 잘 아셨다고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러니까 요거 기물은 한번 보세요. 유약도 참 좋죠. 그리고 어, 특히 그 홍유 요변 같은 거는 또 있지만 흐르는 느낌, 가까이 보면 바깥 밝은 데서 보면은 밋밋한 게 아니야. 아직 그 흐르는 느낌, 요변식으로 홍유라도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판단해 가지고 선택했으면 우리 시청자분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손해를 안 보는 거예요. 항상 이런 것도 담아놨다가 그런 큰 사이즈는 아니어도 이런 건 진품이 맞으니까 나중에 이런 걸 사진에 담았다가 나중에 진품하고 한번 비교해보고, 관지도 한번 해보고, 관지도 좋고, 위에 내가 얘기했죠. 강의 때는 이 위에 그 흰색이 부분이 넓다고, 옹정 때는 좀 좁아요. 그 다음에 건륭 때는 아주 여기만 있어요. 테두리만. 그러니까 그걸 보셨다가 강의, 옹정, 청대 그 홍유 같은 거는 그렇게 판단도 해보시고, 또 특히 어, 강의, 옹정, 어, 건륭 때는 거의 홍유 요변이 비슷해요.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햇빛 같은 데 보면 이거는 정확하게 더 볼 수 있으니까 밝은데 햇빛 그러다 보시면은 이 요변 같은 거 홍유는 더욱더 손해 안 보고 어, 기물을 습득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적으로 잘 했으면 좋겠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